작은 공간에서도 세련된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위니아 칵테일 프리미엄 레트로 소형 미니 냉장고는 일일팔엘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감각적인 레트로 디자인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깔끔한 외관과 함께 실용적인 내부 구조로 음료, 간단한 식품, 간식 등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집이나 사무실, 원룸에 딱 맞는 선택입니다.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면서도 강력한 냉각 성능을 자랑하여 신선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작은 크기지만 뛰어난 성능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며 라이프 스타일에 활력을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이 매력적인 미니 냉장고로 실속 있고 세련된 주방을 완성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